티니핑 맞추기 잠깐만 해보고 게임하자. 나 진짜 한 개도 몰라. 어른을 위한 티니핑 맞추기 설명 필독.
안녕.
클린한 채팅창 지향 맞추기입니다.
정답. 스엑스핑, 혁명핑, 도마핑, 시.
어허. 나 근데 제가 티니핑을 진짜 한 개도 몰라요.
안녕, 나 티니핑이야.
아예 아는 게 없어요.
옆집에 사.
이십 개만 해보자. 아, 벌써 모르겠는데 얘 뭐야? 새끼핑 같은 건 아닐 거 아니야. 애들, 애들만 하잖아. 애기핑? 베비핑? <laughs> 농핑은 미친. 작고 짧고 딸 같으니까 딸핑으로 하자. 머핑이래. 본 적도 없어.
길현핑.
머핀처럼 생겨서 머핑인가봐. 티니핑에 남캐도 있어? <laughs> 콜친핑. 미친 건가? 쉽지 않네. 얘는 뭘까? 빙칠, 핑칠링은 아닐 거잖아. 핑칠링은 좀 그렇잖아. <laughs> 소다핑? 덜덜핑이래. 소다가 애들한테 안 와닿나봐. 뽕따핑 이런 거도 그러게 개어렵네.
건우야 유희왕 종종 맞.
이게 뭐지? 얘는 뭘까? 일단 대일밴드 들고 있어요. <laughs> 얘가 딸핑이라고? <laughs> 큐핑, 밴드핑.
딸 같아서 그랬다고 하면 안 되는 거죠?
애들은 다 알겠지? 간창핑. 음, 그 내가 예전에 가로트라우마라는 게임 할 때 힐이랍시고 그 모래핑 존나 꺾고 다녔는데, 어 스팀, 모래핑은 좀 그러니까 스팀핑 해볼까? 아, 얘가 아야핑이래. <laughs> 타코야키핑은 아닐 거 아니야. 이거 뭐야 이거. 다, 당뇨핑, 설탕핑, 달달핑. 좀 이거 좀 그럴싸해 보이는데? 달달핑? 바즈핑은 아니 닮긴 했어. 달달핑. 아, 쪼꼬핑이야? 얘는 꽁꽁핑인가 그러면? 꽁꽁핑. 엥? 이게 왜 꿀애야? 어, 나 찾아볼래. 얘, 얘 이름이 왜 꿀애핑이지? 쿨해서? 어, 모르겠어.
아, 가슴에 문양 있으면 에스에스알이라 맞추기 힘들대.
가슴에 이게 문양이 있으면 귀족들이라서 좀 이름이 특이한 거야? 뭐 핑그림이야 얘네?
데스와 할 거 같으니까 수학핑.
어, 아예 감이 안 온다. 매직핑 이런 거 아닐 거 아니야. 반짝핑이야?
얘는 뭘까? 얘는 평민이네. 이런 애가 저 아코디언 치우면은 아래 배에 귀족 문양 박혀있으면서 막 애들 놀래고 그러는 거 아니면 요리왕 비록 마냥?
정말 몰라서 그러는데 저기 귀족들
노래, 노래 같은데? 아코디언, 아, 랄라핑 이런 거 괜찮다. 쪼꼼핑이래. 아까 뭐 능력으로 사람 뭐 작게 만들 수 있다. 그래서 그런가 봐.
힘이 엄청 세지는 능력도 있나?
아, 얘 그거네. 얘도 저기 그 귀족자제님이네.
그런 능력은 없겠지?
<laughs> 헤어핑, 갸루핑, 찰랑핑, 오, 모아핑이래. 얘네가 감정 라인인가봐요. 어, 얘도 얘도 귀족 귀족자제인데 왜 이렇게, 야 이거 엘다인 얘네 뭐 왜 이렇게 많아? 핑그림 천진데? <laughs> 라이온핑. 야, 얘가 얘가 그 사진핑이야 설마?
저기 원피스로 따지면 자연계열매 능력자들임?
설마 사진핑이겠어? 찰칵핑, 아자핑이래. 모저, 모습이 아자아자긴 하네. 얘가 주인공이잖아. 아닌가? 얘가 하추핑 아니야?
원래 수집형이란 게 확률 문제지.
스타 하추핑이래.
캐릭터 팔려면 스알이 레어나 노말보.
진짜 몰라. 진짜 진짜 처음 봤어 스타 하추핑. 성민핑, <laughs> 농노핑. <laughs> 바구니를 통해 원하는 걸 가져오거나 필요한 걸 꺼낼 수 있다. 도라에몽핑, 공, 공산핑, 바구니, 바구니랑 욕심핑 같은 거야 그냥? 다조, 아 얘가 다조핑이래. 야 뭐야 얘 그거다. 얘 살로메다. 얘 귀족차대 이거 들었는데 그거 없어 지금. 혁명핑 원래 있었는데 없어졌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? 길로핑, 귀족핑, 도도핑, 우아핑, 공주핑 해보자. 아! 그래, 토끼공주랑 토끼경주랑 다른 거기 때문에 인정이야. 얘는 뭐냐? 치위핑. <laughs> 오, 노조핑.
애국핑.
아, 내가 눈썹이 건곤감리잖아. 단결핑,
올림픽인가?
올림핑, 으쌰핑 괜찮다. 그럴싸해 보인다 이거. 부투핑이래. 부투가 뭔 뜻이지? 분투액인가 이거? 어, 얘 귀엽다. 지니핑? <laughs> 미꾸핑은 미친놈들아. 요술핑. 소원을 이뤄주기도 하는데 제대로 안 된다고? 수리핑. 소원핑이네. 아, 얜, 얜 되게 직관적이네? 나 순간 얘 팔다리가 어디지 고민했어요. 나 이거 얘 이렇게 엎드려 있는 건 줄 알았어. 그래서 여기, 여기가 상체밖에 안 찍혀있고 뭐, 어, 하체가 어디 갔지 그러고 있었는데 이게 팔이랑 다리였네.
패럴림핑.
<laughs> 오호! 쭈따핑 같은 건 아니겠지. 애기핑, 응애핑, 놀이핑이래. 핑코리타, 우산핑, 비광핑, 이슬핑 이쁘다 이름. 주르핑이래. 비가 주룩주룩해서 주르핑인가봐. 아니 너 이거 이빨 띄우니까 좀 무섭다 야. 이거 좀 입을 닫아주면 안 될까? 응원핑 같지 않을까? 좀 단순하게 약간? 치어핑, 응원핑, 힘내핑이었네. 아, 힘내핑이네. 실어핑. 노노, 나도 노노핑 생각했는데 노노핑 아니지 않을까? 훈수핑, 분탕핑, 유동핑, 실어핑 같은 거 아닐까? 실어핑? 오! 처음 맞췄다!
유동통핑.
와! 얘 뭐야? 공부핑. 똑똑핑 같지 않아? 똑똑핑? 대학원핑 말고 임마. 조교핑. 맞네. 얘, 얘는 약간 쉬웠다. 얘는 확실히 이해할 만했어. 바로 뭔지 모르겠습니다. 얘가 공주핑 아닐까? 아까 걔가 공주핑, 아 여왕핑인가? 아 얘가 그 얘는 핑그림 위야? 얘가 더 높은 애들이야?
배에 문양 그려져 있는 거 자꾸 눈동자에서 자주 나오는 특정 상황에서 나타나는 문양들이 생각나서 잣됐네.
어? 오로핑이야 얘는? 레전드핑이라고 새로 나온 거야? 진짜 처음 봤어. 사방핑 해보자. 좀 잘 모르겠으니까. 행운핑이래요. 어. <laughs> 야, 두 개 마셨는데 <laughs> 상위 칠십 퍼센트야? 한 개도 못 맞춘 사람이 삼십 퍼센트나 있다는 거잖아. 한 개, 한 개랑 빵 개가 삼십 퍼센트 있다는 거잖아.